우리에게 익숙한 장면이 있었습니다. 돈을 내고도 핵심 기술에는 손도 못 대고 옵션 하나 바꾸려 해도 계약 범위 바뀌라며 퇴짜 맞던 그 답답한 말입니다. 추진체와 엔진 같은 심장부는 늘 해외 제약에 묶여 있었고 정비 주기와 개량 일정까지 남의 눈치를 봐야 했습니다. 그래서 더 아팠습니다. 성능이 아니라 의존도가 한국 무기의 미래를 좌우하던 시절이 있었으니까요. 그런데 이번에는 판이 바뀌었습니다. 전차로 이름값을 쌓아온 현대로템이 아덱스 무대에서 극초음속 미사일용 이중 램제트와 덕티드 램제트, 그리고 우주발사체용 메탄 엔진까지 실물을 들고 나왔습니다. 전차 회사가 엔진을 공개했다는 것만으로도 해외 외신들은 놀라워했습니다. 그것도 속도 마하 5에서 유격력에서 연소, 구조, 열관리, 제어가 동시에 성능을 내야 하는 그 하이엔드 영역의 극초음속 엔진을 개발했기 때문입니다. 해외 외신은 톤이 확 바뀌었습니다. 지상 플랫폼 명가로만 보던 기업이 미사일 추진과 발사체로 축을 넓히니 서울 전시장에서 찍힌 엔진 실물이 국제면으로 직행했습니다. 이 엔진이 실제로 가져올 전략적 변화로 시선을 돌려보겠습니다. 마하 6급 극초음속 비행은 기존 방공망의 탐지 요격 시간을 80% 이상 단축시킵니다. 요격 불가 구간을 확보하는 것은 곧 전략적 억제력을 의미합니다. 북한의 지대지 탄도미사일을 요격하는 단계적 방공체계에 대응해 한국도 대응형 비수무기 개념을 현실화하고 있습니다. 비수란 언제 어디서 얼마나 빠르게 들어올지 예측 불가능한 전략무기를 뜻합니다. 이제 그 비수의 심장을 우리가 만들게 된 것입니다. 한국형 극초음속 무기 하이코어의 실험 데이터에 따르면 1000km급 사거리에서 종말속도 마하 5.8을 달성할 가능성이 열려 있습니다. 이는 러시아의 지르콘보다는 낮지만 중국의 DF-17과 유사한 수준으로 평가됩니다. 즉, 세계 3대 극초음속 무장클럽의 문턱에 한국이 진입했다는 의미입니다. 현대로템이 내놓은 극초음속용 이중램제트 엔진은 구조부터 기존의 순항미사일용 추진체와는 완전히 다릅니다. 일반 제트 엔진처럼 압축기나 터빈이 없고 초음속으로 흡입되는 공기의 충격파만으로 압축과 연소를 동시에 수행합니다. 그리고 속도가 마하 5를 넘어가면 연소 자체가 공기보다 느리게 일어나는 기존 방식으로는 불가능하기 때문에 연소실 내부에서 초음속 연소가 가능한 스크램제트 모드로 전환됩니다. 이 기술을 듀얼 모드로 통합한 것이 바로 현대로템의 이번 공개 모델입니다. 연소실 내부에서 불꽃을 고정시키기 위해 연료 분사각도, 공기 흐름의 충격파 간섭, 그리고 소재의 고온 변형률을 극도로 정밀하게 제어해야 합니다. 엔진 케이싱 내부는 1800도 이상까지 달아오르고 순간적으로 연소실 내 압력이 수십 기압을 넘어가면서 열 충격이 폭발적으로 가해집니다.
이 구간을 견디는 합금 소재를 확보하는 게 절반의 승부였습니다. 현대로템은 이 문제를 한구연과 공동연구를 통해 해결했는데 기존의 니켈계 합금 대신 초고온 산화 내성을 가진 내열복합 소재를 부분 적용해 엔진의 수명과 내열성을 동시에 확보했습니다. 국내 방산사에서 이 정도의 고온 내열 소재를 무기 엔진에 실제 적용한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또 하나의 기술적 핵심은 공기 흡입구 재배치입니다. 과거 국방과학연구소가 개발한 초음속 지대함 미사일 시제는 러시아 브라모스처럼 전방 흡입구를 썼습니다. 하지만 이 방식은 미사일 전방부에 시커나 레이더를 넣을 공간이 없다는 근본적인 한계를 드러냈습니다. 이번 아덱스에서 로템이 공개한 신형 엔진은 흡입구를 하단으로 옮기고 외부 덕트를 분리시켜 전방부 공간을 확보했습니다. 그 결과 시커와 탐지 레이더를 미사일 머리 부분에 통합할 수 있게 되었고, 이는 종말 단계 유도 정밀도를 수십 배로 높이는 효과를 가져옵니다. 이는 단순한 구조 변화가 아니라 미사일의 생존성까지 끌어올리는 혁신입니다. 외신인 디펜스 뉴스도 이 부분을 주목하며 한국형 미티어가 바로 이 엔진 구조를 토대로 할 가능성이 높다고 분석했습니다. 극초음속 미사일에서 추력 제어와 연소 안정성을 동시에 유지하려면 연료 연소비를 1% 단위로 정밀하게 조절해야 합니다. 연료로는 케로신보다 연소 속도가 빠르고 냉각성이 좋은 메탄이 유력 후보로 검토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현대로템은 메탄 로켓 엔진의 시험 연소를 이미 성공시킨 상태이며 이번 극초음속 엔진의 핵심 연소 안정화 기술이 메탄 엔진 개발 과정에서 축적된 열관리 기술에서 나왔다는 점이 주목됩니다. 한마디로 우주발사체용 메탄 엔진 개발과 극초음속 무기 엔진 개발은 서로 다른 사업이 아니라 같은 기술 기반에서 파생된 쌍둥이 프로젝트입니다. 이 때문에 해외 전문 매체 더 드라이브는 한국이 지상전차 기업에서 미사일 우주 엔진 기술을 통합한 유일한 사례라고 평가했습니다. 에비에이션 위크는 아덱스 2025 현장에서 현대로템의 dual mode ramjet 전시를 포착했고 미사일 추진 분야로 본격 피벗한다고 정리했습니다. 지상장비 업체의 간판을 달고 등장한 엔진이 아니라 고속 영역에서 공기흡입과 연소 모드 전환까지 엮은 완성형 콘셉트로 읽어냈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외신이 굳이 사진과 함께 피벗이란 단어를 고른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지상에서 하늘로 무게중심이 옮겨가는 순간을 현장에서 확인했다는 뜻입니다. 또 하나 눈여겨봐야 할 보도는 더 워존의 하이코어 포착 기사입니다. 비행시험 이미지와 함께 공개된 하이코어는 고체 부스터 분리 이후 공기흡입 엔진 작동 구간으로 넘어가는 장면을 드물게 보여주었습니다. 단순한 개발 선언이 아니라 정말 제대로 날았다는 정황을 국제 매체가 이미지로 검증해준 셈입니다.
뿐만 아니라 지상, 함정, 잠수함, 항공기 플랫폼까지 다중발사 옵션을 언급했다는 대목도 핵심입니다. 발사 플랫폼이 다양해진다는 건 추진체와 엔진 아키텍처가 그만큼 범용성과 확장성을 갖고 있다는 뜻이기 때문입니다. 하이코어의 마하 6급 성능 언급은 과장된 구호가 아니라 목표 영역의 기술 요구 조건을 갖췄다고 대서특필했습니다. 한국이 극초음속이라는 가장 까다로운 공기흡입 영역에서 작동하는 엔진과 비행체 통합을 노린다는 사실을 외신이 스스로 골라낸 키워드로 요약했다는 점이 상징적입니다. 이제 질문을 바꿔보겠습니다. 그럼 많고 많은 기술 중에 왜 하필 엔진을 공개한 것일까요? 우리 군은 센서, 유도, 탄두에서 꽤 많은 성과를 냈습니다. 그런데 마지막에 남는 병목은 언제나 추진체였습니다. 고속 영역일수록 다양한 첨단 기술이 한 덩어리로 얽힙니다. 그래서 수입으로 메우던 시대에는 일정이 늘어지고 통합시험 창도 줄었고 수출형 형상은 허들이 더 높았습니다. 외교 리스크가 스펙이 되는 아이러니를 우리는 몇 번이나 경험했습니다. 그 벽을 엔진에서부터 깨겠다는 의지가 이번 아덱스에서 실물로 등장했습니다. 이중 램제트는 아예 비행 영역을 나눠 먹습니다. 압축기 없는 램제트로 음속, 초음속 연소를 챙기고 더 높은 속도 구간에서는 스크램 모드로 연소 안정성을 꾀는 구조입니다. 엔진 안에서 공기 흐름과 충격파를 다루는 유동 제어, 연소실의 화염 고정, 재료의 고온 강도와 열충격 내성, 그리고 연료 공급, 점화, 제어까지 전부가 관건입니다. 하지만 국내 엔진이 들어오면 사정이 달라집니다. 동력 형상과 흡입구 위치, seeker 레이더 공간 배치, 덕트 길이와 단면, 그리고 냉각 채널까지 같은 테이블에서 맞춰갑니다. 이때부터는 진짜 한국형 형상이 됩니다. 수치도 명확히 말하겠습니다. 외신보도 기준으로 아덱스 2025 전시장에서 포착된 엔진은 dual mode 램제트로 분류됐고 하이코어 비행 사진은 마하 6급 영역을 겨냥한 시퀀스를 보여줬습니다. 개발팀이 공개한 세부 스펙은 제한적이지만 외신이 확인한 무엇을 보여줬는지만으로도 한국의 엔진 기술력이 어느 수준인지를 알려주기 때문에 의미는 상당합니다. 사실 극초음속 크루즈의 본질은 엔진이 아니라 엔진과 형상, 그리고 재료와 유도의 동시합인데 이 어려운 것을 전 세계 한국 기술로 알린 것입니다. 과거엔 형상은 우리 것이어도 심장은 남의 것이어서 제3국 판매나 파생형 개량 때마다 제한이 걸렸습니다. 국산 엔진이 들어가면 이야기가 다릅니다. 그러나 아직 시간이 필요한 것이 사실입니다. 바로 비용이 남은 과제입니다. 극초음속 무장은 당장은 발당 수십억 원대가 예상됩니다. 초도 양산은 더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내재화된 엔진은 단가 그 자체보다 파생과 후속 군수까지 총 비용을 낮춥니다. 우리가 원하는 속도로 개량하고 우리가 설계한 임무에 맞춰 파생을 뽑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엔진 하나가 아니라 패러다임 하나를 들고 나온 전시였습니다. 이 때문에 안보도 바뀝니다. 고속, 저고도, 기동을 모두 갖춘 극초음속은 요격 난도를 순식간에 끌어올립니다. 억제력의 본질은 상대의 계산을 무력화하는 데 있습니다.
극초음속의 계산 파괴는 엔진에서 시작합니다. 그래서 강력한 자주국방은 외교도 달라지게 만듭니다. 수입국이자 조립국이던 한국은 핵심 추진을 가진 공급국으로 무게중심이 이동합니다. 당연히 협상 테이블에서 한국의 위상도 바뀝니다. 다음은 24년 12월 28일 극초음속 무인기 영상입니다. 최근 중국이 선보인 극초음속 무인기 MD-19는 상상을 뛰어넘는 성과를 거두며 기존 무기의 개념을 송두리째 뒤흔들고 있습니다. 이 무기는 마하 6 이상의 속도로 비행한 뒤 임무 종료 후 활주로에 재착륙하는 기술적 완성도를 시연하였습니다. 한번 쓰고 버리는 일회용 극초음속 실험기를 넘어 재사용이 가능한 전력화 모델을 제시한 것입니다. 이 영상 하나로 전 세계가 난리입니다. 그런데 여기에는 일반 대중에게 알려지지 않은 중국의 수많은 불법이 잠재해 있었습니다. 산업 스파이전, 특허 우회, 불법 기술 획득, 해외 전문가 포섭 등 군사기술 세계를 둘러싼 음지의 활동들은 MD-19와 같은 혁신적인 무기 탄생의 일면에 불과합니다. 중국은 막강한 경제력과 광범위한 정보 수집망을 동원하여 유럽과 미국 그리고 기타 선진국들이 축적한 극초음속 관련 기술과 소재와 항법장치, 내열 재질, 스크램제트 엔진 설계 기법 등을 종합적으로 흡수하였다고 군사 전문가들은 전합니다. 이러한 불법적인 행위는 결코 공식적으로 인정받지는 못하겠지만 개발 속도가 비정상적으로 빠른 중국의 극초음속 무인기는 분명 우리 대한민국에게는 충분히 위협으로 다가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중국의 극초음속 무인기가 한국의 안보에 어떤 위협으로 다가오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최근 수년 전부터 극초음속 무기가 많은 국가들에서 게임 체인저라고 인식되고 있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이번에 중국이 선보인 극초음속 무인기와 같은 무기 체계들이 적상공에 진입하는 순간 적 통신체계는 교란되고 레이더망은 노이즈로 가득 찰 것이며 지휘통제센터에 실시간으로 전송되는 표적 정보는 아군에게는 중심 지역을 타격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게 되는데요. 이렇게 되면 수초 단위로 변화하는 전장 상황에도 먼저 대응하고 적보다 한 박자 앞서 승기를 잡는 전투 구조를 형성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아군의 생존성은 비약적으로 증가합니다. 정량적인 측면에서 중국 MD-19는 이전 국가들이 내놓은 무인기보다 뛰어난 성능을 보이고 있습니다. 우선 마하 6 이상 속도, 재사용 가능, 수천 킬로미터 이상의 작전 반경, 초고온 내열 복합재료 및 세라믹 코팅, 스크램제트 기반 엔진 추정 등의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극초음속 분야는 이미 각국 정보기관이 맹활약하는 산업 스파이전의 최전선입니다. 중국은 MD-19 개발 과정에서 유럽 소재 기업의 특수 내열 기술이나 초고온 복합재료 가공 기법을 비밀스럽게 확보하고 해외 전문 인력을 포섭한 뒤 독자적으로 재해석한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무기가 네트워크 중심전에서 어느 정도 효율을 낼 수 있는지, 또 전자전 패키지를 얼마나 유연하게 통합할 수 있는지, AI 기반 표적 선정 능력을 보유하고 있는지는 불투명합니다. 그러니까 중국이 여태까지 그래왔던 것처럼 자신들만의 주장처럼 뻥스펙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이것이 마냥 거짓은 아닐 수 있기 때문에 우리도 대응할 준비는 필요합니다. 그럼 우리 주변국들의 사정은 어떠한지 알아봐야 하는데요. 무인기 세계 최강이라고 자부하던 미국은 무인기 사업이 실효성이 없다고 판단하고 국방 예산을 대폭 삭감하면서 중국의 기술력이 추월당하는 웃지 못할 일이 발생했습니다. 이에 미국은 급하게 무인기에 관련된 예산을 긴급 수혈하면서 빠르게 기술 역량을 늘려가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미국은 중국보다는 한 발짝 늦은 게 사실입니다. 반면 현재 미국은 X-43A, X-51 웨이브라이더를 통해 극초음속 기술에서 선구자적 위치를 확보했지만 이들은 연구개발 단계 실험체에 가까웠습니다. 이번 중국처럼 재사용성이나 실전 운용 개념 확립에는 이르지 못했고 단발성 기술 시연을 통해 극초음속 분야에서의 자국 우위를 과시하는 정도에 머물렀습니다. 또 러시아는 킨잘과 아방가르드 미사일 등을 실전 배치하며 극초음속 무장의 실효성을 증명했지만 이는 주로 극초음속 미사일 형태이지 무인기와는 별개의 기술입니다. 또한 이번 중국의 무인기처럼 재사용 개념은 거의 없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인데요. 그럼 유럽은 어떠할까요? 현재 유럽은 다국적 협력을 통해 탄탄한 연구 기반을 쌓고 있으나 단일 국가 차원에서 MD-19급 플랫폼을 공식화한 사례는 아직 없습니다. 이와 달리 중국 MD-19는 극초음속 비행체를 재사용 가능하고 상용화하는 시대적 전환점을 열었습니다. 이는 군사적 패러다임 변화를 의미합니다. 재사용 가능한 극초음속 무인기는 단순히 빠른 비행체를 넘어 임무 수행 후 플랫폼을 회수하고 재정비한 뒤 재투입함으로써 작전 비용을 획기적으로 절감하여 빠르게 전력을 증강시킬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극도로 짧은 시간 안에 목표 지역 상공에 도달하여 정찰, 전자전, 심지어 정밀 타격 임무까지 수행한 뒤 빠르게 이탈할 수 있어 적대 세력의 방공망과 대응 전력을 무력화하는 강력한 도구로 부상할 수 있습니다. 먼저 여기서 시청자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게 극초음속 무인기 얘기하면서 자꾸 중국을 빠는 것 같은 이야기만 해서 제가 중국을 찬양하는 게 아니라 그만큼 우리 대한민국이 경계해야 한다는 뜻으로 받아들이셔야 합니다. 우리 시청자분들이 체감하기 쉽게 설명을 드리자면 지금 중국이 발표한 극초음속 무인기의 속도가 마하 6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는 1분에 122km의 거리를 날 수 있는데 이를 또 초속으로 바꾸게 되면 1초에 2km가 넘는 거리를 날아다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총알보다도 5, 6배 이상은 빠른 속도란 뜻입니다. 만약 이 무기가 실전 배치되면 우리 한반도에서 벌어지는 미래 전장은 모든 전술교리를 바꿔야 할 정도인데요. 그렇다면 한국은 이 흐름 속에서 어떤 선택을 할 수 있을까요? 2024년 12월 현재 한국이 극초음속 무기와 극초음속 무인기 개발 분야에서 보여주는 기세는 단순한 기술 확보를 넘어선 상태입니다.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극초음속이라는 단어는 일부 선진국들의 독무대처럼 여겨졌으나 이제 한국도 이 영역에 자신만의 흔적을 새겨넣고 있는 상황입니다. 연구팀들은 엔진 연소 시험과 내열 소재 검증, 항법 알고리즘 시뮬레이션 등 실험 단계의 성과를 하나둘 쌓아 올리며 과거에는 상상하기 어려웠던 초고속 초고온 환경에서 운용 가능한 전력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이처럼 내부적으로 축적된 기술 자산들은 공식 발표 이전에도 은밀히 진화하며 이제 곧이다라는 기대감을 점차 구체화하고 있습니다. 한국이 개발하는 극초음속 무인기에 대해 정량적 수치를 명확히 제시한 공식 자료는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국방과학연구소나 국내 방산기업들은 극초음속 추진기관, 초고온 소재, AI 기반 항법 제어 기술 확보를 목표로 R&D를 진행 중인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때문에 한국이 개발하는 극초음속 무인기는 구체적인 비행 속도나 작전 반경, 탑재 중량 같은 핵심 성능 수치는 비밀리에 관리되고 있습니다. 다만 군사 전문지 및 분석가들의 추산과 비공개 세미나에서 언급된 정보를 통해 대략적인 범위를 가늠할 수 있는데요. 먼저 한국 극초음속 무인기가 목표하는 비행 속도는 최소 마하에서 6 이상으로 거론됩니다. 이 속도대는 단순 정찰을 넘어 전자전 정밀 타격까지 연결하는 운용 개념을 상정한 값이며, 이는 극초음속 비행 중에도 기체 안정성, 데이터 링크 유지, 냉각 및 내열 소재 적용에 대한 기술적 자신감이 반영된 수치로 해석됩니다. 또한 재사용 개념을 연구하는 과정에서 임무 후 귀환을 염두에 두고 있어 작전 행동 반경은 수천 킬로미터에 이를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 정도 거리라면 한반도 주변 전역뿐 아니라 국제적 작전 환경에 대응할 수 있는 근거로 거론되는데요. 내열 재료 분야에서는 탄소-탄소 복합재나 초고온 세라믹 계열 소재 활용을 통해 표면 온도 최대 2000도씨 이상의 환경에도 견딜 수 있는 수준을 추구한다는 관측이 있습니다. 전자전 장비나 센서 탑재량에 대한 구체 수치는 언급되지 않았지만 한국이 기존 무인기나 전자장비 개발을 통해 축적한 소형 고성능 센서 기술이 접목될 것은 당연한데요. 일부 전문 분석가들은 EO, IR 센서, 전자정보 수집 장비, SAR 레이더 등을 조합한 통합형 센서 패키지를 상정하고 있으며 이를 극초음속 속도에서도 안정적으로 작동시키기 위해 소프트웨어 기반 진동열 노이즈 보정 기술을 병행 개발하고 있습니다. 최근까지 ADD를 비롯한 국내 방산업계는 극초음속 추진기술, 복합소재, 전자전 AI, 통합기술에 대한 종합적 접근을 통해 전력의 완성도를 높이고 있었는데요. 초기에는 단순히 엔진 작동 안정성과 내열 재질 검증에 초점을 맞췄으나 이제는 이들을 결합해 마호에서 6영역에서 안정적으로 비행하는 시험체를 상정하는 단계에 이르렀습니다. 이는 기체 형상 설계부터 항공 전자장비 내열화, 연료 제어, 실시간 비행 경로, 수정 능력에 이르기까지 다차원적 난제를 해결했다는 뜻으로 풀이됩니다. 그 결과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개념적 청사진에 불과했던 극초음속 무기체계가 점차 손에 잡히는 실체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극초음속 무인기 분야 역시 숨가쁘게 전개 중입니다. 이 무인기는 단지 빠른 이동수단이 아니라 전자전 능력과 정찰, 타격까지 결합된 입체적 전장 도구로 자리매김할 가능성을 품고 있습니다. 한국이 가진 IT 반도체 통신기술의 강점은 극초음속 무인기에 본질적으로 필요한 실시간 데이터 처리 능력을 뒷받침하며 AI 기반 항법 알고리즘은 극한 속도에서 변화무쌍한 대기 조건을 실시간으로 계산해 최적의 비행 경로를 찾아낼 수 있습니다. 그 결과 한국이 개발하는 극초음속 무인기는 단순한 빠른 비행체가 아니라 전장 상황을 스캔하고 적 레이더를 교란하며 필요하다면 정밀 타격으로 전세를 한순간에 뒤엎는 multi-domain 플랫폼으로 진화할 여지를 갖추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이런 성과는 단순한 기술적 성공에 그치지 않다는 것입니다. 이미 축적된 엔진 연소 시험 결과, 내열 소재 실증 데이터, 항법 장비 실험 결과물들이 조만간 선보일 초기 시제기 제작과 시험 비행에 활용될 것입니다.